지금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어떤 절차로 돌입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헌법 법률에 보면 국무위원은 15명에서 30명으로 구성한다 이렇게 돼 있어서 지금 사실 국무회의가 구성이 안 된 상태입니다.
네. 예.
14명밖에 없으니까요.
예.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국무회의를 소집 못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법제처에서 낸 의견을 근거로 해서 국무위원 11명이 참석을 하면 국무회의를 열 수 있고 거기에서 의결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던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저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공직선거법 250조 1항 지금 이재명 전 대표에게 적용된 조항이죠.
예. 예. 예.
이거를 저는 삭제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을 하거든요. 제가 논문도 그렇게 썼고요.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이 250조 1항을 삭제하는 개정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면 행정부에서 이것을 거부권을 행사를 할 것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이제 국무회의가 성립이 안 되면 거부권 행사를 못 하니까 14일인가 지나면 이제 국회의장이 그 법안을 공포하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그 법이 개정이 돼버리고 250조 1항이 삭제되면 사실 이 재판은 그냥 면소 판결로 종결이 돼버립니다.
음. 네.
처벌 조항이 없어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일단 국무회의 소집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법을 개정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네.
그래서 예, 거부권 행사를 못하게 해요.
거부권 행사 못하게. 예.
그래서 지금 14명이기 때문에 14명으로도 여전히 국무회의 소집이 가능하고 거부권 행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본다면 저는 국무위원 4명을 더 탄핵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국무위원 4명 더 탄핵을 해라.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10명만 남으면 이제 사실상 국무회의는 기능 불능 상태에 빠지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
예.